둘, 셋, 셋, 셋. 밑으로 들어가고, 둘, 셋. 가드 잡고, 가드 잡고, 가드 잡고, 가드 잡고, 가드 잡고. 가드는 그냥 이 상태에서 가드 들어오면 그냥 앉아주는 식인데, 왜냐면 여기를 때릴 걸 좀 앉아봐.
아니,
걸치는 팔에.
아, 예.
그러고 때리면 척잡을 한다.
예.
움직이면서. 셋, 셋, one, two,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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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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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된대.
아, 아,
셋, 셋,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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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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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wo, 셋, one, two, two, 셋, 셋, one, two, 셋, 셋, one, two, two, 셋, 셋, one, two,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지. 지금 one, two 제자리거든? 원지 씨가 하나, 둘, 셋, 넷 와줘야 돼.
아, 천천히.
해봐봐. 천천히 그냥 해봐. 자, 하나, 둘, 셋, 넷 해봐. 입으로 세면서 하나, 둘, 셋.
One, two, one, two.
그렇지. 손이 자꾸 이렇게 해야 되거든? 뻗어서 다시 해봐. One, two. 그냥 안 할게. 뻗어봐.
One, one,
One. 쭉 뻗어야 돼.
one,
One. 빨리 뻗는 게 아니고 천천히. One, two, one, two 해봐. 봐.
one,
One, two. 여길 봐야 돼. 여기 때려야 돼. 자, one.
one, two,
어디가 이게 여기 가잖아. 상대가 여기 있잖아. One. 자, 다시. 뒤로. One, two 해봐. One, two. One, two.
one, two,
이 잽이 상대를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왜 일로 가? 그렇지? 내가 목표야. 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아니지. 다시. 아빠. One, two, one, two. 그렇지? 다시. One, two.
one.
여기 자꾸 여기 때려. 날 여기를 때린다 생각해.
아, 예.
그렇지? 다시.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지.
아,
여기를 때린다고 생각해. 된다고 생각해. 해봐. 시작. One, two, one, two. 이 발이 너무 많이 올라.
아, 너무 많이.
웃기지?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오면 안 돼. 요만큼 왔으면 요만큼 가고, 요만큼 왔으면 요만큼.
아,
그러니까 천천히.
One, two, one, two. 자, 다시. 자, 천천히 one, one, two, two. 아니지. 뒷발이 안 와서 그래. 자, 시작. One, two, one, two. 그렇지. 이거야.
아,
One, two, one, two가. 다시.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아까 이 발이 안 오고 뒷발로 때려서 지금 뒷발이 안 온 거야.
아, 예, 맞아요.
자, one, two, one, two. 그렇지.
아,
여섯 개, 여섯 개 해보자. One, two, one, two 가면 천천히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그냥 뭐, 딱 빨리 때리려고 그러면 지금 원주 씨는 안 돼.
아, 그럴 것 같아요.
다시. 자세 잡고. 기본 자세 잡고.
예, 기본 자세.
아까 기본 자세 머릿속으로 생각해. 발 폭이랑 넓이랑 가드랑, 가드는 팔꿈치를 최대한 옆으로 붙이려고 하고, 이거는 눈 위에, 그치, 눈 위에, 눈 위에, 그렇지.
예, 예, 다시
오케이. 여기서, 자, one, two, one, two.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뛰어도 되는데, 원주 씨는 그냥 걸어.
걸어서.
거는 게 나아. 왜냐면 체력이 안 될 거야.
아, 예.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여섯 개.
여섯 개요? 여섯 개.
뒤로.
다시.
자, one, two, one, two, one, two. 그래, 지금 자. 근데 지금 마지막에는 뒷발 안 왔어.
예, 예.
와야 돼. 자, 여섯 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지금 잘했어. 아주 잘했어. 마지막 한 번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잘했어. 지금 잘했어.
와, 진짜 소리 좋다.
<laughs>
저희가 뭐 알죠? 아, 찍혔나요?
그럼, 지켜야 돼.
우와. 아, 나 보관해야지.
해갖고 줄게요, 원주. 노래 깔아서 줄게.
예. 재밌다.
<laughs> 땀 나지?
재밌어요.
재밌지?
예.
이렇게 해야지 재밌어, 복싱은.
아. 근데 안내희 선생님도 너무 나이 드셔갖고, 근데 진짜 엄청, 근데 안내희 선생님 경기 보면서 진짜 엄청 주먹이 엄청 빠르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나이가 많이 드셔갖고, 할아버지 되셔갖고.
아이, 여기는 우리 나이대 30대 40대 정말 많아요.
많아요.
같이 와서 이렇게 주말에도 운동하시는 분 많아요.
아, 많아요.
주말에 온다 그러면 시간 저희 이제 또 모인 사람이거든?
예.
맞춰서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나한테 말해.
아, 아, 예.
그러면 와서 시간 걸리더라도 오늘 조금 운동 좀 이렇게 하고 가서 요걸 연습하는 거야.
운동 좀 하고. 연습하고. 예.
연습하고 아, 또 한번 또 확인이나 딴 걸 좀 배울까 그럴 때 한 번씩 오고. 그럼 한 번씩 와.
아, 제가 그래도 편의점 하는데 사례를 그래도 음료라도 좀 드리고.
아, 됐어요.
아, 나중에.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갖고 와도 되고, 여기 우리 그 옛날 그 모임 알지? 무비복싱.
예.
거기도 와요. 나 거기 다 맨날 나가.
안 나와요? 아.
거기 영상 나 보면 영상 맨날 찍어서 내가 올리니까.
아.
고수분들 스파링 막 나오던데.
고수가 한 세, 한,
한때 그 심스타 씨 경기 봤는데 엄청 멋있게 이기는 걸 한번 봐갖고 심스타 선수.
심사랑 저랑 한 두세 번 했어요.
했어요. 와.
맞아요, 심사랑.
심스타 선수가 진짜 엄청 멋있게 한 번 이겼어요.
엊그저께, 펀치에서 그 시안바파?
펀치인가에서.
그때는 가서 봤어.
예, 아, 맞아요. 예, 아, 있었어요.
저 있었어요, 거기. 영상 찾아보면 나와요.
아, 재밌던데. 너무 멋있게 이겨갖고.
맞아요. 거기 가면, 거기 말해, 초보분들 와서 처음 다시 배우는 분들 많은데, 거기 가면 거기 많이 배워.
아, 저도 다시 배우고.
스파링 배워.
아, 스파링
자세, 자, 자세! 기본 자세. 자, 기본 자세.
준비를 하고,
기본 자세.
예.
원지 씨 딴 거 안 하고, 우선은 나 그냥 따라오면 돼.
따라오는 거.
따라와봐. 움직이면서. 윗다리부터 가는 게 아니고 앞다리부터 가는 거야.
앞다리.
그렇지. 자, 하나. 고개를 좀 흔들어줘야 돼. 자, 어디 볼 거야? 정면. 자, 앞으로 좀 올리고, 잡아주고. 그렇지. 조금 더. 앞으로, 조금 앞으로. 조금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자, 내가 빨리 도망간다. 그럼 어떻게 따라야 돼? 좀 빨리 따라가려고. 자, 쭉, 쭉, 뒤로 간다. 쭉, 쭉. 그렇지. 어휴, 뒤로 잘, 뒤에가 더 빨라. 왜?
뒤가 더 빠른가?
<laughs> 자, 앞으로. 자, 셋. 셋. 때린 다음에 내려가네. 이렇게 되면, 내리는 거 말고 상대방, 아, 때린 다음에 내리고 있구나.
아, 끝내면
그럼 바로 소리 치면 바로 무조건 올리고 습관적으로.
아, 예.
아, 앞선 싸움 하는 거야? 앞선 올려봐. 앞선 그냥 올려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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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선 견제, 앞선 견제, 견제, 쭉, 쭉, 견제, 견제. 셋. 견제, 셋. 견제, 견제, 견제. 앞선 싸움에 이게 상대방도 계속 이렇게 내린단 말이야.
아, 예.
그치? 셋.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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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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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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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셋, 셋, 앞선, 셋, 앞선, 셋, 앞선, 앞선, 원투, 앞선, 앞선, 바로 계속 긴장하고, 앞선, 그렇지, 앞선 갖고 싸우는 거야. 셋, 셋, 가지고, 여기, 붙이고, 셋, 셋, 앞선, 앞선, 셋, 그렇지, 앞선, 셋, 셋,
아, 예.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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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자, 다시 잡고, 자세 잡고, 얼굴, 그렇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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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아유, 잘하네. 셋! 그렇지. 셋! One two. 그렇지. 아유, 좋아, 몸. 약간, 손 계속 견제. 칠 필요 없어. 슬슬, 슬슬 밀어주는 거야. 내가 계속 움직이고 있어, 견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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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One two! 셋! 셋! One two! Nice. 계속 가드 안 떨어지고 좋아. 자, 근데 이 가드가 지금 있죠? 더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더 올라와 있어. 아까 너무 밑에 지금도 좋은데 이게 더 좋아. 자, 움직이. 편하게 또 해야 돼. 그렇지. 앞으로 좀
어깨 좀 펴고.